야, 진짜 잘 나온다.
너무 귀엽다. 이런 귀여운 데가 있다니. 근데 진짜 오늘 레알 여름이다잉.
진짜 안에도 있다?
진짜 안에도 있다고? 당장 가보자.
아니, 원래는
귀여워. 뚜르. 그렇지만 콜북 샀지롱. 그 유명한 더키월드에 왔으나 약간 진짜 상상도 못했다.
상상도 못했네. 야, 진짜 덥다.
그래도 샀으니까 다행.
근데 이거 개 이쁘다.
일단 원우고 찍히고 있나?
내 것도 보여줘도 돼?
여기 우지.
나 이거
우지 잘 나오나? 우지 보여요?
나오는지 알 수가 없다, 근데.
<laughs> 앵글을 볼 수가 없네.
맞아.
우지예요, 우지.
에, 입만 나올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거야. 잠깐만, 너 포카 까봤어?
어? 아니, 얘가 이거야. 일단 앞에는. 근데 진이 너무 귀여워.
에바!
<laughs> 봐봐.
에바!
나도 이거 있어.
에바!
어제 나왔어.
에바, 손 떨려, 에바.
리얼 손 떠네.
에바다.
응.
이거 잘 나오고 있는 거야? 뭐야?
아, 뭐부터 까? 일단, 아, 얘 첫 번째.
포카부터 까봐.
아, 첫 번째.
제 친구.
아씨, 개손 떨려, 어떡해.
손 떨린다니까, 이거.
아, 중복만 안 나오면 좋겠다, 나는. 네, 중복 하나도 없어. 와, 손 떨려.
야, 나 대박이다. 얘 쿱스야? 야, 진짜 예뻐. 더 예뻐. 나 이거 있어.
야, 이거 개 이쁘다, 이거. 아, 야, 씨. 미친놈.
나도 까봐야지. 아우, 손 떨려.
아, 진짜 손 떨려.
이 사람들이 왜 도박을.
와, 귀여워.
아, 호시 귀여워. 에바.
어, 에바, 나 이거 없는데, 에바.
에바. 아, 호시. 아,
아, 미친 애네.
너무 귀여워.
내 진짜 다 나오네.
너무 귀여워.
야, 미쳤다. 두 번째 비빌라고.
너무 귀여워. 이거 에바다잉. 깜짝아. 저 원우. 아, 버논 부적. 뭐, 버논 아니지, 근데 얘.
나 버논이 두 개 안 나왔어. 아, 버논이 거 어제 뽑았어.
네. 저 이거 있어요. 응.
제발. 제발.
야, 나 이것도 어저께 뽑은 것도 넣어야겠다.
나 어저께 뽑은 거는 다른 케이스에 넣었어.
어저께 이 봉투에 안 넣었거든.
짠. 이거 저희
아, 이거.
어제 뽑은 거, 나 어제 뽑은 거 먼저 보여줄까? 개 이쁘지?
야, 개 예뻐, 에바.
개 이쁘지? 나 1,000원은 나 땅. 개 이쁘지?
에바, 손 너무 떨려. 어떡해.
여기도 많네. 이따가 콜북에 넣을 건 여기다. 네, 교환할 생각 있는 애들은 그냥.
싸우시는 분들 계세요.
저요? 저 원우. 원우야?
여기 아니에요.
근데 나 자리로 갈 수 없어요. 혹시 정한이? 근데 정한이가 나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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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없는데? 정한이 근데 얘는 근데 이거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없으신 거 아니에요?
저기 혹시 둘 중에 되는 거 있으신가요?
아, 교환.
저 그럼 일단 요거를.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어려워. 이거랑 셋이 교환이네.
네, 이렇게 해서.
누구야?
일단은 문준휘. 에바다. 야, 진짜 대돈절.
이 내 취향의 얼굴이라는 건 무서워.
어떡해. 저는 그 와중에 교환했어요. 저기 이거. 아니, 없어요.
아, 중복 떴어, 나.
왜? 아, 중복? 야, 괜찮아, 그래도.
그래도 예뻐.
야, 예쁘다.
잘 나왔다.
누구야? 야, 우지 하트 있네. 대박.
그래도 저는 차이를 뽑은 사람이에요.
아, 저도 이거 우리 커플. 예.
와. 아, 중복이 아쉽다. 너 찍어줄게. 너도 커.
아, 문준휘. 일단.
야, 일단 나 뽑은 거다. 우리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게?
야, 똑같으면 안 되는데. 아, 너무 떨려요.
자. 개떨려.
일단 문준휘.
개 예뻐, 개 예뻐.
왜?
야, 닌 진짜 잘 나온다. 근데 이거 중복 아니지, 니?
왜 눈이 중복이야?
아니, 중복 아니야. 예뻐서. 근데 니 진짜 잘 안 나온다.
아, 원우도 없어요. 이거 원우 교환하기 잘했다. 에바.
야, 끊어버렸어.
아니요.
미안, 미안, 미안.
괜찮아. 야, 에바, 윤정아.
내 말이 개 잘 나왔다니까?
야, 최고야, 뭘까?
그니까.
야, 에반데? 나 너무 잘 나왔는데? 이거 써도 돼요? 이거 쓸게요. 야, 윤정한 미쳤다.
그니까 내가 중복은 아닌데 잘 나왔다니까?
나 잘 나오네.
야, 니 중복 하나도 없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중복 없어.
와, 씨, 개쩐다.
이거 몬스타엑스 포카 아님?
응. 내 것도 있어.
야, 뭘까 버논 에반데?
나 물감 버논 그거 있어. 그거 말고 이렇게 붙들고 있는 버논이 있거든? 그게 갖고 싶어.
그거 궁금하다. 아이씨. 야, 오, 마상으로!
할머니!
아니, 허락을 받아야지.
너무 예쁘다, 이거 문제.
에바다, 에바다, 에바다.
와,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거 그 캐럿랜드 트레이딩 카드.
응, 그죠?
대박이다.
이거 민규 그거가 진짜 예뻐.
민규 있어요?
뒤에.
뒤에 있어요? 저도 이거 버논이만 있어요. <laughs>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이거 파친코카 이거 맨날 언니 거.
아, 귀여워.
이거 되게 예쁘다.
아, 예쁘다.
대박이다. 우리 너무 리액션이 좀 작게 나와.
지금 사람들이 우리 뭐 뽑은 줄, 스캠이라도 뽑은 줄 안다고.
귀여워. 아기 뱀파이어. 내 아기 뱀파이어들.
귀여워.
내 아기 물감 승관이? 승관이 물감은 있어.
귀여워. 귀여워. 아, 나도 이거 있어. 네 아이 거.
최애받고예요.
뒤에.
아, 그래서 개구리.
진짜요?
여기 따로.
아, 대박.
아, 차이가 민규인 거예요?
차이는 민규, 슈아, 버논, 호시 뭐 이렇게.
13명 아니에요, 그 정도는.
<laughs> 저도 13명.
아,
예뻐.
아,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솔직히 이게 진짜 예뻐. 이거 이즈미.
이거, 아, 이거
예뻐요.
이게 진짜 예뻐.
리즈 아니야?
이즈미까지.
리즈.
와, 대박이다. 아, 나 이거 진짜 좋아해.
레전드.
나 이 포카 진짜 제일 좋아.
아, 나도 이거, 나 이거 있어. 다 있어.
와, 나 이거 너무 예뻐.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원어드, 원어드.
진심 예쁘다. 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야, 일단 원우 거.
예쁘다, 진짜.
원우 보이면 원우.
이거 소셜클럽이잖아요.
정한이 미쳤다.
네,
와.
에바다, 진짜 에바다.
너무 예뻐.
대박, 야, 저거 진짜 대박이다.
아, 이건 너 가져.
와, 이거 너무 귀여워.
아, 이거 애기 너무 애기다, 야.
나중에 혹시 집으면
어떡해. 너 발방이었어.
대신 이제 열심히 돌아다녀.
이거 그거야, 비비지 포카.
맞아,
그래서 못 사겠는 거야, 아직. 와, 진짜 대박, 개 예뻐, 이거.
아, 에바다, 에바다.
너무 예뻐, 이거 소셜클럽, 이거 왜 예뻐.
솔직히 히토리잖아, 이 버논이가 진짜 예뻐.
진짜.
맞아.
이거.
그냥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이거 너무 머리가 너무 멋있어.
이거 두 개 진짜 예뻐.
너무 잘생겼어. 너무 예쁘다. 나 이지,
에바, 에바.
잘생긴 것만.
언니, 나.
너도 예쁜 거 있잖아. 핑크 색깔 그 귀 있는 거.
근데 나보다 예쁜 거 더 많으신데?
야, 물량부터가 딸려.
많이 딸리는데?
와, 대박이다.
너무 예뻐. 진짜 최고예요.
내 아기들.
대박. 대박이야. 왜 뿌연 거 하지? 왜 불이 꺼져 있는 기분이냐? 그래, 아니야, 켜져 있다.
아니야, 사람 있다.
지금 거의 10,000걸음은 걸은 것 같아, 오늘.
올라가자.
네, 잠시만요. 사람 있다. 아, 귀여워. 대박이다. 이거 너무 귀여워.
공구 랜덤으로 주는데 대박이지?
대박이다. 이거 스티커 우리 받은 거 너무 귀엽다.
나연씨, 저희 지금 얼마나 웨이팅하고 있죠?
저희 지금 한 40, 그 정도 한 것 같습니다.
한 것 같지, 40. 오늘 저의 포카 예절은 원우예요. 교환을 통해서 성공했습니다.
혼자 교환.
깨물 원우. 나연아, 너는 뭐 할 거야?
버논이? 아, 버논이 당연히 할 건데. 몰라, 내 픽이 마음에 안 든다며.
물감. 아, 너 픽해!
얘도 보여줄까?
이걸로 하시겠답니다.
이거는 소연이랑 교환했어요. 최고쥬.
르르르르. 두볼. 대박, 좋겠다. 두볼 성공. 귀여워, 럭키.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오메, 잠깐만.
그니까.
저는 원우데이로 일단 할게요. 예!
이렇게 뽑을까?
괜찮다. 우와, 짱 빨라.
이렇게 빨리 뽑혀?
바로 나왔어. 좋은데.
맞지?
알겠다. 원우야도 있나봐. 원우, 원랑해. 원랑해. 출력. 출력.
엄청 빨리 나와.
진짜 빠르다. 그니까. 원우데이.
포카 세워놓고 찍어봐.
예, 포카, 포카, 포카 꺼내야겠다.
너무 귀여워. 심지어 저 초록색, 최보는 색깔.
이거 예쁘다, 이거. 나도 꺼낼래. 기다려봐. 손 떨려.
와.
한 번 더.
야, 나 없어. 여기 너무 재밌다. 걸로 간다.
어.
죽이러 가자.
말투로 가시는 거예요?
제가 해드릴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가! 보자는 거야!
예쁘다, 예쁘다.
이걸 좀 더.
<laughs> 열정 쩔어.
열정. 누가 이렇게 열정적이야?
나 정말.
누가 이렇게 유치한이야 지금?
아, 이거 떨어져 있어.